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 투자클럽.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권현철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나노라는 종목입니다. 나노. 네, 이름 두 글자고요. 어, 기업개요 보시면은 어, 천구백구십구 년에 설립이 됐고요. 촉매 제품 제조 판매를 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환경산업 분야에서 이제 대기물질, 질소산화물 촉매를 이용해 제거하는 질소산화물 제거 산업에 속해 있습니다. 친환경 기업이죠. 굉장히 주목받는 섹터입니다. 최근에 내수와 수출의 매출 구성비는 내수가 전체 매출의 칠십 퍼센트 정도고 수출이 한 삼십 퍼센트 이하. 내수 시장이 굉장히 크다는 얘기죠. 나노 친환경 기업이고 굉장히 좋습니다. 예. 어, 유보율이나 뭐 이런 부분은 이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유보율이 한 이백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평균 정도 되고요. 상장 기업의 부채 비율이 한 백십칠 퍼센트 정도 되고 약간 이익이 들쑥날쑥인데 작년에 조금 안 좋았죠. 예, 여러 가지 좀 안 좋았는데 기본적인 회사 내용 자체는 이렇게 나쁘진, 나쁜 기업은 아닙니다. 하, 하는 일 자체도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어, 이 일을 하고 있고요. 어, 나노 같은 경우는 이제 올여름 전력 대만, 어, 대란 전망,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블랙아웃 얘기도 나오고 하는데 에스씨알 촉매 기술이라 그래서 서-, 그 뭐, 이게 뭐냐면 휴가야 폭염 예보에 전력 예란이 대, 대란이 예상되면서, 어, 질소산화물 제거용 촉매 사-, 생산업체 요 나노 수요가 확대가 예상되는데 전력 공급 메꾸기 위해서 석탄 발전기가 재가동되는 거, 경우에는 촉매 환원 기술 수요가 늘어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전기가 부족하면 지금 원자력은 별로 안 쓰고 있으니까 석탄을 돌릴 수밖에 없는데 그렇다고 아직 신재생 에너지 쪽은 그렇게 약 강한 편은 아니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반등이 좀 나올 가능성이 나왔는데요. 산업통상부 자원부가 이제 그 여름철 전력 수급 전망에서 그 여름 최대 전력 수요가 이제 구십사 점 기가와트 달할 전망이라서, 어, 이천십팔 년 사상 최고치를 음, 그 돌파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고, 크고 전력 예비율 자체도 지금 십 퍼센트 언더로 가, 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전력 수급 비상 경보령이 내, 내려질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더우, 더운데 만약에 블랙아웃 되게 되면 굉장히 피해가 크겠죠. 그, 안 그래도 코로나십구 때문에 힘든데, 근데 이제 이렇게 될 경우에 어, 석탄 화력 발전기를 조기 투입하게 된다면은 그 이 산화물, 그, 그 굉장히 안 좋은 물질들이 많이 나오게 되죠. 그럴 경우에 이제 화석연료 연소 시 발생하는 질소산화물, 다이옥신을 제거하는 핵심 기술 중에 하나인 에스씨알 촉매 기술을 이 나노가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질소산화물 제거 방법 중에서 저효, 저감 효율이 가장 높고 배기가스의 어떤 부하 변동이 일어나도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고 제품이나 연소 효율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이 독자적인 그 에스씨알 촉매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생산부터 촉매 제조까지 value chain을 구축해서, 어, 거대한 생태계를 만들고 있다는 얘기죠, 나노가. 그래서 이제 또 이 특성상 삼, 사 년에 한 번씩 교체가 되기 때문에 소비 제품이죠. 그래서 이제 신규 에스씨피 설비 시장뿐만 아니라 교체 시장이 또 존재하죠. 이게 굉장히 큰 이펙트인데, 이렇게 되면 엑스씨알 촉매 수요가 매년 증가할 수밖에 없을 거고, 뭐 발전회사, 플랜트 회사, 플랜트 설계 조달 시동, 엔지니어링 회사, 선박 엔진 제조사 등이 있기 때문에 그, 그 굉장히 그 안 좋은 물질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거 그거를 이제 독성을 줄이기 위해서 에스씨알 촉매 기술, 예, 굉장히 주목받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미래지향적인 기업이죠.
앞으로 더 주목받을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뭐 아시겠지만 이에스지 경영 확대라 그래서 요게 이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 환경, 사회, Environmental Social Governance죠. 예, 지배구조까지 포함해서 요게 주목받는 기업인데, 요게 이제 그 질소산화물 미세먼지 주요 물질이 이제 화석연료를 연소시킬 때마다 발생하는데, 요게 이제 촉매 필터 에스씨알, 요게 이제 점유율 일 위로서 어 뭐 화력발전소, 산업용 보일러, 플랜트, 소각로, 선박 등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목받는 기업이라 보시면 되고요. 정부의 뭐 미세먼지 저감 정책이나 국제해사기구의 선박 질소물, 질소산화물 규제, 뭐 화력발전소 산화물 규제 이런 것 때문에 수요가 굉장히 늘어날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그다음에 기업들의 에스씨지, 에스에스, 어, 이에스지 경영 확대도 수혜가 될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질소산화물이 이산화탄소 대비 온실 효과가 삼백 배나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포스코나 삼성엔지니어링, 롯데케미칼들이 대기업들이 어, 이천이십일 년 질소산화물 저감에 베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받을 것 같고요. 어, 중국법인 turnaround와 스페인 자회사 연결, 어, 지분 매각 등으로 해서 흑자 전환이 예상된다. 그러니까 재무, 실적도 좀 좋아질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인 내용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굉장히 그 특이한 기업이고 주목받는 기업이라 보시면 되고, 최근에 이제 그 차트 보시면은 횡보하다가 대량거래 터지면서 반등이 나왔죠. 역시 여름이 되면서 전력 대란, 화력발전소, 화력발전소의 질소 산화물 제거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죠. 주봉 보시면은 이제 원형 바닥에서 완, 그 하단에서 올라오는 중이고요. 월봉은 굉장히 오랫동안 빠지기만 했었죠. 근데 이 대란 거래 굉장히 수상합니다. 올해 들어와서 특히 올해 친환경 기업이 주목을 받고 이에스지 주목받고 있고, 특히 전력 대란 어, 굉장히 앞으로 주목받는 기업일 것 같고, 여기 이제 저항선이 있는데 요거 살짝 뚫었다, 뚫었었다 밀렸는데 여기 이제 굉장히 오래된 저항선이기 때문에 쉽지 않을 텐데 일단 시도를 하고 있고요. 일봉상 급등했습니다. 많이 올랐고 이천사백 원대인데 이천육백 원대까지 갔었고요. 이천 원 전후에서 매입하시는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조정을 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격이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근데 대신 내려오게 되면 비중 담으셔도 상관없고요. 목표가는 이천 원 육백 원 정도 될 것 같고, 목표가 이천육백 원 뚫어버리게 되면 삼천 원까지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월봉에서 이게 한 십육 년 차트인데 칠 년, 육 년, 칠 년 차트인데 지금 파동이 하나가 거의 마무리가 되면서 이 대란 거래에 굉장히 의미 있는 거래가 터졌습니다. 이전에 거래에 터졌던 거 다 물량을 소화하고 있는 상황인데 삼천 원대로 뚫게 된다면 제가 보기에는 한 오천 원 이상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쉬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어, 대란 거래가 터지면서 물량 확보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자본금은 한 뭐 한 백삼십억 정도 되는 회사인데 보시면은 뭐 최근에 어, 기관이 좀 매입하는 게 눈에 띕니다. 기관이 좀 사는 게 눈에 띄고 외국인도 조금씩 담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굉장히 친환경적인 기업이고 어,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지만 조정 받을 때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이천 원, 이천 원 전후에서 매입하셔서 일 차 목표가 이천육백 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천육백 원 통과하게 되면 삼천 원까지도 갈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예, 오늘 나노 말씀드렸고요. 이렇게 나노처럼 친환경 기업이면서 이에스지에 해당하는 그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어, 잘 안 알려졌지만 그런 기업들이 있는데, 그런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 원하시는 분들 이름하고 전화번호 남겨주시면 저희 홈피에다가 저희가 그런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를 드리도록 할 테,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